강아지, 고양이가 20살까지 장수한 비결은?
백냥이 연구소.
구독하라 망! 마지막에 집사들을 위한 레고도 있다냥.
2. 안전한 성분의 사료.
못 보던 고양이네. 임보 중이에요. 아, 베루스, 베루스.
강아지, 고양이는 매일 사료를 먹기 때문에 사료가 건강과 수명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큽니다.
아니요. 이건가? 맞아요. 그건 28년간 리콜이 없었던 안전한 사료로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사랑을 받고 있... 아, 맞다. 수쌤, 사체로 만든 사료도 있다던데. 4D 사료였나? 아세요? 으차.
일단 반려동물이 질 나쁜 사료를 계속 먹게 되면 알러지, 피부병, 눈물 등이 발생할 수 있고 심하면 심장병, 신부전 같은 질병으로 죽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안 돼!
그런데 많은 사료회사들이 사료 원가를 낮춰서 많은 이익을 남기기 위해 부패 감염되어 신선하지 않은 동물의 사체를 가공하여 만든 4D 육류로 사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2019년에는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안락사되었던 유기견의 사체가 사료 원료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짓을... 너!
4D 육류로 만든 사료에 안락사 성분이 남아있어 사료를 먹은 반려동물이 죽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제가 리리야.
어?
하지만 대부분 만들어지는 과정과 원재료를 공개하지 않아 무엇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호자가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계산이요. 으차, 으차. 고양이 것도 있다옹. 특히 국내 사료관리법은 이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 농무부의 EU 인증 같은 믿을 수 있는 절차를 통해 매년 생산시설과 재료에 까다로운 검사를 하는지 사료에 리콜 사례는 없는지 꼭 알아봐야 합니다. 오케이, 냥. 잘 가라, 냥.
잘 가요.
미친 거 아니야? 저게 사람이 인육을 먹는 거랑 뭐가 달라?
어?
강아지, 고양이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모든 보호자가 바라는 일 중 하나입니다.
안 돼! 망? 왜 이러는데? 뉴스 보라옹.
하지만 보호자가 놓친 사소한 것들로 인해 반려동물이 단명할 수도 있습니다.
주인. <laughs> 내가 여태 먹은 게 설마 아니지 멍.